안녕하세요. 저는 치아스쿨의 둘째 소이라고 합니다. 치아스쿨 영상 촬영이 있다고 해서 이렇게 찍으려고요. 끝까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긴 해요. 제가 소개할 구강관리 용품은 바로 불소치약이에요. 제가 슬기로운 예방생활에서 설명했는데 다들 아시죠? 불소는 지구상에서 열세 번째로 많이 존재하는 원소예요. 소금, 감자, 홍차, 사과, 소고기 등 우리 주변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죠. 불소는 치아에 많은 역할을 하는데 불소를 통해 치아 우식을 예방할 수 있어요. 음식물을 먹으면 세균들이 치아를 공격하는데 불소가 치아 표면에 튼튼한 방패처럼 막아줘서 치아 우식을 예방할 수 있어요. 불소를 이용하는 가장 대표적이고 쉬운 방법은 이 불소 치약을 사용하는 거예요. 불소가 들어있는 치약은 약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의 우식 예방 효과가 있어요. 아참, 치약의 적절한 양을 알고 계시나요? 치약의 양은 많이 짜지 않고 완두콩 크기 정도로 짜야 하는데요. 어린 아이들의 경우 치약을 삼킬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쌀알 크기의 양이 적절해요. 삼키지 않도록 보호자가 옆에서 지켜봐주는 건 잊으면 안 되고요. 불소는 아이 입속에서 세균 증식을 억제하고 치아 표면을 단단하게 해줘서 치아를 산으로부터 보호해줘요. 그래서 유치가 나기 시작하면 불소 치약을 사용하는 것을 꼭 추천합니다. 불소 치약 어떻게 사는지 궁금하시다고요? 치약 성분표를 보면 사진처럼 불소 함유량이 적혀 있어요. 아동은 팔백에서 천 피피엠, 성인은 천에서 천오백 피피엠이 추천되고 있으니 치약을 살 때 꼭 성분표를 확인해서 불소가 함유되어 있는 치약을 골라주세요. 지금까지 불소치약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앞으로 소희와 함께 불소치약으로 건강한 구강관리해요. 그럼 안녕!